이정진 씨 연애 기술장이 되기까지 시행착오가 있었다고 합니다. 시행착오가 있었겠죠.
있었겠죠.
예.
그렇죠.
있었겠죠.
두 번이나 여자친구가 이게 말이 돼?
퇴짜를?
양다리를 걸쳤대. 양다리를 걸쳤대.
아, 여자
나 그 얘기는 모르겠네.
그리고 심지어 여자에게 최고급 시계를 선물했는데 그걸 주고 차였어.
Oh my God.
아니 이정진한테 어떻게 양다리가.
아니 정진이 성격에 그 양다리인 걸 알고 나서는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아니, 안 그래.
그냥 포기한 거겠지.
그냥 멀리서 쳐다보는 거죠.
그냥 놔버렸어 그냥.
그렇지.
아니 그냥 내가 부족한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저렇게.
아, 그렇지 뭐 어느 정도여야 양.
되게 나쁜 남자 스타일로 연애 잘할 것 같은데 의외로 아니네 또.
그건 아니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
아, 그럼 그 상황 좀 얘기를 해줘봐요.
몇 살 때야?
막 이런 거.
아, 과거 아주 옛날 때 아기 때 이제 그때는 진짜 뭐 전 재훈 형처럼 차도 없고 아니, 뭐 20살 요럴 때니까.
그렇지.
그때 제가 20살 때면 이거 호출기잖아 이거.
그렇지.
이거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나 이게 있나 연락 안 줘.
삐삐.
그거 뭐 메시지 남겼는데 이상하다 그랬는데 항상 드라마나 뭘 봐도 느낌이 이상하면 가면은 뭔가가 마주치잖아요.
맞아.
근데 바보처럼 안 좋았고 그런데 차 애들아 착 들어오는데 와 바보처럼 안 좋았고 그런데 차 애들아 착 들어오는데 와 저 뭐야 차. 그 차가 아 이건 하면 나오네. 이클립스 지금 나오지도 아 그때는 슈퍼카지.
아, 알지 이클립스.
이클립스 지금 나오지도 아 그때는 슈퍼카지.
아, 알지 이클립스.
아 이클립스. 야 야
슈퍼카지.
빨간색.
그걸로 옛날에 야타했으면 다 탔어.
근데 거기서 제 여자친구가 내리는 거였어. 오, 오. 그때는 되게 멋진 연예인 형이었어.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이제 대학 입학 이제 했는데, 오, 나 저 사람 아는데? 그리고 저런 멋진 차, 지금으로 보면 거의 뭐 페라리 막 이런 남데.
그 당시에는.
거기서 제 여자친구가 내리는 거였어. 오, 되게 멋진.
아.
근데 그 여자 그분이 너를 봤어?
예?
너를
못 봤겠지.
에이, 봤어도 많은 척 했겠어요.
예, 그냥 모르는 척 지나가는 그러니까 봤어도 그냥 들어가.
아, 드라마네, 드라마야.
이거. 자, 그러면은 시계는 언제?
시계 또 딴 여인이야?
성공한 다음에?
시계에 관심이 많으죠.
아니 그다음에 이제 또 한참 점프를 해서 성공한 다음에 잘 된 다음에 이제 선물을 해줬는데 그 여자가 분이 그걸 받고 가짜인 줄 확인하고 헤어졌구나.
이제 수입이 생겼죠.
할부 영수증이 날라오는 걸 보니까 가짜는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일단. 그렇죠 일단.
또 할부로 했어. 아.
아니 그때 일시불로 어떻게 써? 끝나고 나서 돈은 계속 넣어야 되니까.
그러면 헤어지고도 계속 계속 계속.
헤어지고 나서 할부 영수증 나오고.
끝나고 나서 돈은
아, 어떡해.
아.
어떡해요.
그때 딱 그러고 아닌가 하고 그 집에 갔는데 항상 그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아파트에서 저희가 내가 항상 대던 저 구석에 외진 데 차 대는 데 있잖아요.
매번 되던데.
내가 항상 대야 되는데 거기에 딱 구급차가 있더라고요.
이클립스?
야, 그런 느낌. 아니.
이정진 씨, 왜 자꾸 여자 집을 찾아갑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거 아닙니까? 맨날 집 앞에서 그렇게 처량하게 집안도 못 들어가고 맨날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발견하고.
매주 화요일 밤 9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